자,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볼 주제는 바로 학습된 무기력의 놀라운 과학입니다. 이게 뭔지 한번 제대로 들어가 보죠. 여러분도 혹시 그런 적 있으세요? 뭘 해도 어차피 안 될 것 같고, 아, 그냥 해봤자 소용없어. 이런 생각에 사로잡혀서 무기력해져 본 경험 말이에요. 사실요, 여러분이 느끼는 바로 그 감정에 이름이 있다는 거 아세요? 그리고 그걸 제대로 아는 것, 그게 바로 이 굴레에서 빠져나오는 첫 단추가 될 수 있습니다. 그건 바로 학습된 무기력이라고 불립니다. 심리학자 마틴 셀리그먼이라는 사람이 처음 이야기한 개념인데요. 이게 뭐냐면요. 과거에 뭘 해도 상황이 나아지지 않는 경험을 반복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아예 내 노력은 아무 의미가 없구나 하고 스스로 배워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부정적인 상황을 바꿀 힘이 자신에게 없다고 느끼는 그런 심리 상태를 말하는 거죠. 자, 그럼 대체 이 무기력이라는 게 어떻게 우리 머릿속에 학습되는 걸까요? 그걸 알아보려면 아주 유명한 실험 하나를 봐야 합니다.
우리가 시간을 좀 거슬러 올라가야 하는데요. 천구백육십 년대로 가보겠습니다. 여기에 바로 마틴 셀리그만의 아주 획기적인 연구가 하나 있습니다.
실험 설계가 진짜 기가 막힙니다. 보세요. 개들을 세 그룹으로 나눴어요. 첫 번째 그룹은 음, 전기 충격을 받긴 하는데 레버를 누르면 자기가 멈출 수 있어요. 통제권이 있는 거죠. 세 번째 그룹은 아예 충격을 안 받고요. 자, 근데 진짜 중요한 건 바로 이 두 번째 그룹입니다. 이 친구들은 똑같이 충격을 받는데 그걸 멈출 방법이 아예 없었던 거예요. 완전 통제 불능 상태에 빠진 거죠.
자, 이제 실험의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이 세 그룹의 개들을 모두 똑같은 상자에 넣었어요. 이 상자에는 낮은 칸막이가 있어서 마음만 먹으면 폴짝 뛰어넘어서 전기 충격을 피할 수 있는 그런 구조였죠.
결과가 정말 놀라웠습니다. 당연히 첫 번째랑 세 번째 그룹 개들은 금방 칸막이를 넘어서 탈출하는 법을 배웠어요. 근데요, 두 번째 그룹은 어땠을 것 같으세요? 눈앞에 떡하니 탈출구가 있는데도 그냥 그 자리에 엎드려서 전기 충격을 다 받고 있더라는 겁니다. 아무 시도조차 안 하고요.
아니, 왜 그랬을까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얘네들은 이미 이전 실험에서 내가 뭘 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구나 라는 걸, 그 무력감을 뼛속까지 학습해버린 거예요. 이게 바로 학습된 무기력의 무서운 점입니다.
자, 그럼 이 지긋지긋한 학습된 무기력, 이걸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바로 두 번째 파트, 해석을 바꿔라 해서 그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 이거예요. 우리를 힘들게 하는 건 그 나쁜 사건 자체가 아니라는 겁니다. 핵심은 우리가 그 사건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해석하는지 바로 그 습관에 달려 있다는 거죠.
이 표를 보시면 그 차이가 확 들어오는데요. 자, 왼쪽의 비관적인 해석을 보세요. 어떤 실패를 겪었을 때 난 늘 이래 하면서 이걸 영원한 것처럼 생각하고 이것 때문에 다 망했어 하면서 모든 영역으로 확대하고 다 내 잘못이야 하고 자책하죠. 이게 바로 무기력으로 가는 길입니다. 반면에 오른쪽의 낙관적인 해석은 어때요?
이번 한 번 그런 거지 하고 일시적인 걸로 보고 딱 이 부분만 문제인 거야 하고 범위를 한정하고 상황이 좀 안 좋았어 라고 외부 요인도 고려합니다. 바로 이 해석의 방향이 무기력과 회복 탄력성을 가르는 결정적인 차이를 만드는 겁니다.
좋아요. 그럼 이제 말로만 해석을 바꾸자고 할 게 아니라 실제로 우리 뇌의 회로를 바꿀 수 있는 구체적인 기술을 배워볼 시간입니다. 세 번째 섹션, 오 단계 재구성법으로 가보시죠.
셀리그만 박사가 정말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도구를 하나 만들었어요. 비관적인 생각이 스물스물 올라올 때 바로 그 자리에서 반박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이름하여 A, B, C, D 모델입니다.
자, A, B, C, D, E 다섯 단계인데요. A는 adversity, 그냥 일어난 사건이에요. B는 belief, 그 사건에 대해 내가 자동적으로 하게 되는 생각, 즉 믿음이죠. C는 consequence, 그 믿음 때문에 따라오는 결과, 주로 감정적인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한데 D는 disputation, 내 안에 그 비관적인 믿음에 조목조목 따지고 반박하는 단계입니다. 마지막 E는 energization, 그렇게 반박하고 나서 얻게 되는 새로운 에너지와 감정을 말해요.
자, 말로만 하면 어려우니까 실제 예시를 한번 따라가 볼게요. A. 역경, adversity, 직장에서 발표를 망쳤다. 자, 이건 그냥 일어난 팩트입니다. 그쵸?
그 순간 우리 머릿속에 자동적으로 B, 믿음, belief가 떠오릅니다. 아, 난 진짜 무능하구나. 난 이 직장에서 성공 못할 거야. 어때요? 아까 봤던 그 비관적 해석 패턴이랑 똑같죠. 영구적이고 전반적이고 개인적인 탓으로 돌리는 거예요.
그럼 어떤 실, 결과, consequence가 따라올까요? 당연히 좌절감, 슬픔, 그리고 아무것도 하기 싫다는 무력감에 몰려오겠죠. 여기서 기억해야 할 건 이 감정들은 발표를 망친 사건 때문이 아니라 나는 무능하다는 믿음 때문에 생긴 거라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D, 이의 제기, disputation을 시작해야 합니다. 내 안에 그 목소리에 대고 직접 반박하는 거예요. 잠깐만, 내가 진짜 무능하다고? 아니지. 이번엔 내가 준비가 좀 부족했던 것뿐이야. 지난번엔 칭찬도 받았잖아. 이 발표 하나 망쳤다고 내 능력이 전부 형편없는 건 절대 아니지. 라고요.
이렇게 스스로를 설득하고 나면 어떻게 될까요? 마지막 E, 활력, energization이 생깁니다. 무력감은 사라지고 그래, 다음번엔 한 일주일 전부터 미리 준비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건설적인 생각과 행동으로 에너지가 옮겨가는 거죠. 이게 바로 재구성의 힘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결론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번째 섹션, 당신의 마음은 당신의 놀이터입니다.
결국 우리 인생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이 우리를 지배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 우리를 지배하는 건 바로 우리의 생각하는 습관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모든 것을 담고 있는 한 문장입니다.
당신의 해석이 곧 당신의 운명이 된다.
자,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이 겪었던 작은 좌절 중에 새롭게 해석해 볼 수 있는 건 뭐가 있을까요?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생각이 바뀌는 그 순간 여러분의 세상은 더 이상 통제 불가능한 실험실이 아니라 여러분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놀이터가 될 겁니다.